멸치볶음을 할 건데요. 간단하게 이제 멸치는 이 정도 크기가 좋은 것 같아요. 마트에서 파는 멸치를 준비해 봤거든요. 멸치를 일단 봉지를 뜯어서 멸치를 살짝 한번 볶아줘야 돼요. 알고 계시죠? 이거까지 같이 볶으면 안 되겠죠? 자, 비닐은 떼고 양이 애복 많네요. 그래도 그렇게 해서 아무것도 넣지 않고요. 프라이팬 불을 켜고 왜 이렇게 볶아주는 줄 알죠? 비린내를 제거하고 밑에 부스러기 있잖아요. 이런 거를 또 제거하기 위한 방법도 이렇게 하면 비린내가, 멸치 특유의 비린내가 사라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지금 가스불을 한번 볶아서 내고 난 뒤에 이제 양념을 해서 그냥 바로 넣으면 되겠습니다. 멸치볶음 제일 쉽거든요. 저희 남편은 고추장 들어간 멸치볶음을 좋아해서 오늘은 고추장, 간장을 조금만 넣고 고추장을 많이 넣은 멸치볶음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간단하게 볶아낼게요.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가스불을 끄고 볶아낸 멸치를 이렇게 조금 담고요. 접시에 담아두고 이게 나오는 찌꺼기 있죠. 찌꺼기 그렇게 많진 않네요. 찌꺼기나 이렇게 또 버려주면 이렇게 식혀두겠습니다. 이제 양념을 만들어 볼 건데요. 고춧가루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조금씩만 할 거예요. 고춧가루 조금 넣고 그다음에 진간장을 조금 넣을 거예요. 진간장을 조금만 넣고 멸치 특유의 또 짜오니까요. 자, 이제 고추장을 또 넣어 볼 건데요. 고추장은 이 정도 넣고 맛을 보고 또 싱겁거나 하면 조금 더 넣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올리고당 중요하죠. 올리고당 없으면 물엿도 괜찮습니다. 물엿 이렇게 해서 깨소금도 미리 이렇게 넣도록 할게요. 자, 이제 여기서 추가되는 거는 고추를 조금 넣을 건데요. 땡초도 괜찮고 까리고추도 괜찮습니다. 저는 까리고추가 없어서 그냥 땡초를 조금 준비해 봤는데요. 땡초는 안에 들어갈 거니까 너무 크지 않게 씨도 이불로 같이 넣으면 그 맵싹한 맛이 나니까 씨를 버리지 않고 이렇게 같이 넣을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준비를 딱 해주면 되겠죠? 이러면 끝이에요. 너무 간단하지 않나요? 자, 이거를 일단 좀 정리를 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자, 가스불을 또 켜볼게요. 자, 이거를 프라이팬에 조금 이렇게 익도록, 끓인다는 표현보다 약간 녹도록 이렇게 할게요. 자, 이렇게 양념이 있죠. 여기다가 아까 그 멸치 볶은 거 있죠. 투척하면 됩니다. 투척했는데 이렇게 덮으면 되는 거예요. 이러면 끝이에요, 여러분. 너무 간단하죠?
멸치볶음처럼 간단한 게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멸치볶음이 끝났습니다. 불이 또 너무 세니까 약하게 하고요. 이제 양념이 스며들어야 되니까 이렇게 조금만 하고, 멸치를 한번 볶았기 때문에 두 번째는 그렇게 많이 안 볶아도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물엿이나 이런 걸 한 번 더 뿌려줍니다. 한 번 더 뿌려주고 조금 더 뿌려주고요. 또 맛을 내는 건 참기름이 있는데요. 참기름을 끝에 조금, 일단 후라이팬을 끌게요. 참기름을 넣고 마지막으로 깨소금으로 한 번 더 이렇게 하면 끝났죠. 색깔이 다 되게 이쁘죠. 이렇게 하면 아주 맛있는 멸치볶음. 이렇게 해서 멸치볶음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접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제일 간단한 멸치볶음. 만들기 정말 간단하죠. 이거는 다른 것보다 더 간단합니다. 한 3분에서 5분 정도만 하면 만들 수 있는 요리죠. 이렇게 해서 항상 마지막은 자, 깨소금으로 한 번 더 마무리할게요. 깨소금으로 이렇게 이래야 조금 먹음직스러우니까요. 이렇게 해서 오늘 멸치볶음 간단하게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의 요리 멸치볶음 끝!